제가 몇 번 오지 않은 단골이지만,
네. 네. 오지 않은 단골이라는 말이, 네.
네, 오지 않았지만 단골이 되는 이런 이상한,
<laughs> 아, 그럼, 아, 묘한 매력이 있는 곳이군요.
네, 가면 아주 새로운 스타일의 술집을 만나게 될 겁니다.
들어가시죠. 네. 아, 알겠습니다.
들어갔어. 심지어 안 열었어.
닫혔다.
전화해. 여기가 아까 얘기했지만 자주 안 오는 단골이에요.
<laughs> 자주 안 오는데 단골.
네, 그래서 되게 재밌는 거는 술부터 각자 손님이 알아서 먹는 거라서 여기는 메인이 맥주랑 위스키거든요.
음. 아, 네. 네네.
위스키 드세요?
안 먹어봤는데요.
안 먹어봤어요?
네.
그럼 맥주부터 시작.
아, 알겠습니다.
가서 맥주를 골라와서 앉아야 돼요.
네.
우리가 자전거 없이 본 거 처음인 것 같아요.
처음이죠. 이렇게 술도 처음.
네. 그래서 술까지 마시는, 예, 이런 자리가 있네요.
<laughs> 네.
<laughs> 자전거랑 맥주랑은 조금 이게 연계가 돼요.
음. 아, 그래요?
맥주 하면 유명한 데가 어디예요?
독일.
독일 유명하죠? 근데 실제 유럽 가면은 이제 벨기에가 유명한.
음. 아, 벨기에요? 음.
독일도 유명한데 독일은 맥주를 정말 많이 마시는 나라로 유명하고 벨기에는 맥주를 많이 만들어요.
음. 음. 만드는 나라. 렘코의 나라.
이건, 예, 렘코, 와파나테나.
<laughs> 벨기에. 그 나라.
<laughs> 예, 벨기에 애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포츠가 뭐다?
자전거예요?
자전거. 벨기에 애들이 자전거를 제일 좋아해요.
달려. 음.
그러다 보니까 벨기에에서 자전거 이벤트가 있다 그러면 맥주가 늘 나오는 거죠.
음. 음.
독일은 맥주를 만들 때 이게 어떤 규정이 있거든요. 뭐 해야 된다, 어떤 온도가 어떻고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게 있는데 벨기에는 그런 게 없어요.
음. 음.
벨기에 맥주는 10도 넘, 10% 넘는 것도 있어. 알코올이.
뭐 규정 없이 그냥 만드는 거예요?
예, 거의 맛은 알아서.
맛을 추구하고 알아서 음.
그러니까 다양한 종류의 맥주가 나와서 그런 벨기에 맥주를 미국 애들이 먹고
음.
너무 좋아해서 그게 미국으로 넘어가서 미국에서 이제 벨기에 맥주가 쫙 활성화되는데 그게 또 자전거 타는 애들이 또 같이 모여가지고 같이 해가지고 같이, 예.
음. 어. 같이 또 문화가 됐어요?
그래서 팻타이어 뭐 저런 맥주 유명한 거 있거든요.
음. 음.
그런 맥주들이 나오고 그렇죠.
전혀 몰랐어요.
음.
<laughs> 제가 맥주는 진짜 생맥주 아니면 <laughs> 한국 카스 뭐 그런 거밖에 안 먹어봐서.
음.
근데 이거 맛있다.
음. 네. 네.
오랜만입니다.
<laughs>
오셨어요.
아니 어떻게 또 이렇게 좋은 데를.
네.
안녕하세요. <laughs> 첼로 자전거 담당자 송치정이라고 합니다.
와, 환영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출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일단은 짠하고 시작합시다.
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개인적으로 만나는 자리가 참 드물어서.
네.
네.
이렇게 술이랑 또 술 마시면서
네.
그러니까요.
이런 자리 처음이시죠?
편집장님하고 그쵸.
네, 저는 원래 제 사람들하고 술을 안 마셔요.
아. <laughs>
그리고 챌린지도 맵도 이제 두 분이서 만드셨다고.
네.
처음에 만들 때 그게 언제지?
제
21년, 20년에서 21년 넘어가는 겨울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처음으로 이런 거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그쵸. 네, 맞아요. 네. 네.
제안을 주셨구나.
네, 그래서 코스를 몇 개 만들까부터 시작했잖아요.
맞아요.
100개 이런 100개.
100개는 너무 많은데 이러고.
아, 100개를 만들 수는 있는데 100개를 어떻게 지도에 넣냐가 문제였어요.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뭐 국내 뭐 유명 백산 그러면 100개 봉우리만 그리면 되는데 코스 100개를 지도에다 그린다는 거는
맞아요.
하긴 자전거는,
이건 뭐 이건 우리나라 전국 지도를 다 그리는 거지.
그러네요.
맞아요.
<laughs>
근데 또 그 반절 잘라서 50개를 하기에는 한국인들이 좀 그런 숫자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이게 딱 떨어지는 숫자를
아, 그쵸.
그렇죠.
좋아하는데.
그러다 막 삼천리에 30개를 넣자 막.
네.
되게 많았구나, 그 기획이.
<laughs> 네. 오히려 코스를 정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몇 개를 할까가 진짜 고민이 많았죠.
그 중에서 선택해야 되니까.
내가 처음에 그냥 왕창 보냈는데 52개로 추려서 주셨잖아요.
네. <laughs>
52개랍시다 라고 추려주셔가지고.
네.
한 주에 하나씩 이렇게 하는 컨셉으로.
네, 52주.
그럼 챌린지도는 어떻게 나온 거예요, 이름이?
그냥 이름을 못 정해서 그 첼로 뭐 챌린지 맵, 뭐 첼로 맵 이렇게 하다가 보니까 첼첼 비슷하잖아요.
아, 네.
그래서 그냥 뭐 그러면 챌린지도 뭐 이렇게 해서 정해진 거라 뭐 큰 의미는 없어요.
오. 그래요?
큰 의미가 없는데 찰떡같이 맞아가지고.
네.
너무, 너무 딱 입에 딱 뜻도 그렇고.
네. 이렇게 만들어놨더니 첼을 이제 첼로의 어이 첼인데 다들 아이 첼로 적어주시더라고요.
그거를, 아.
그래가지고 그건 좀 아쉽지만 네.
좀 헷갈리긴 하죠. 예.
많은 분들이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어이 챌린지도라고. <laughs> 사실 처음에는 굿즈였어요.
굿즈?
네, 그냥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 해서 뭐 일회성으로 굿즈로 그냥 첼로 굿즈처럼 해서 만들었는데 그리고 나서 보니까 처음에 한 1000부 정도 만들었었거든요.
아.
근데 연락들이 엄청 오셔가지고 팔아라, 이벤트로만 해서 받으려니 뭐 이벤트 참여가 귀찮다, 뭐 아니면 이벤트 참여 못했다 팔아라 이래가지고 네.
맞아요, 맞아요. 당첨될 확률도 없고.
3번 연속 했는데 안 되셨다고 <laughs> 열받아서 연락하신 분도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현장님한테 이제 여쭤봤죠. 이게 과연 팔릴까요? <laughs> 네, 맞아요.
나는 무조건 팔라 그랬었는데 처음부터.
근데 이게 그러면 얼마에 팔릴까? 10,000원이면 사람들이 살까요? 이러는데 뭐 그런 고민하다가 또 뭐 그러면 좀 여유 있게 찍어서 팔기도 하고 또 쓰기도 하겠다고 1200부를 더 찍었는데 다 팔렸어요. <laughs> 그러니까 다들 좋아해 주셔가지고 이제 그냥 가볍게 이제 완주 이벤트를 했는데 그 100 며칠 만에 완주자분이 나오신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깜짝 놀랐죠.
와.
갑자기 연락이 오셔가지고, 네.
오, 우와.
벌써요?
대단하다.
하면서 이제 설마 하면서 이제 그 기록을 봤는데 저희는 기록 보면 알잖아요.
응, 응. 그쵸.
근데 진짜로 하셨고 또 그 와중에 뭐 설악 같은 경우는 뭐 설악 기록이 뭐 한 5,000명 정도 있으시거든요.
응, 응, 응.
근데 그 중에 4,800 몇 등이세요. 설악 기록이.
<gasps> 헐.
그러니까 제일 느리신 분인데 완주를 제일 빨리 하셔가지고 와, 뭐 이런 사람이 있냐 막 이러면서 놀랐고 직접 뵈니까 이제
오, 우와. 음.
음.
그럴 만한 내공이랑 뭔가 그런
아.
저
인간적인 성숙이 느껴지시는 분이시더라고요.
오.
네. 제가 생각했을 때 그 챌린지도의 가장 큰 소득은 이런 것 같아요.
응,
그 사실 챌린지도가 올해도 되게 인기가 많았어가지고 내부에서도 되게 좋게 생각하고 있고 첼로에 돈 많이 됐다 생각하거든요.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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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거 다 떠나서 이런 분들을 발견할 수 있는 거.
아, 이런 분.
원래 자전거 탄다고 하면은 인기 있는 분이나 멋진 분이라고 하면 속도가 진짜 빠르신 분이거나 아니면 이제 뭐 외모나 이런 것들이 되게 피지컬이 좋으시거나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진짜 순수하게 자전거 좋아하시고 많이 타시고 그러시는 분들?
아, 그쵸, 그쵸. 음, 아, 예. 음, 음, 음. 아, 딱 의도에 부합하신 분이 딱 타셨네요.
네. 네. 근데 사실 이런 분들은 찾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음, 어렵지.
네. 근데 숨어있는 이런 은둔 고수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분들 찾는 게 진짜 좋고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올해도 장난 아니었어요.
어? 올해도? 아, 공개가 됐나요?
네, 올해도 벌써 3명의 완주자가 나오셨거든요.
어. 그래요?
네. 완주를 앞두고 계신 분도 이제 그분들 합쳐서 한 10명 가까이 되고.
오. 이번에는 많이 뽑으신 거예요? 전에는 한 명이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올해는 이제 전에 한 명이 나오셨으니까 뭐 얼마나 계시겠을까 하고 여유 있게 3명을 했는데 <laughs> 웬걸요.
어, 음,
이번에 올해는 58일 만에,
또 있어. 58일 만에요?
아, 81일이네요.
뭐 80일.
아, 81일, 81일.
꽁타님도 몇 개 타셨죠?
제 자전거 인생을 통틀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laughs> 저는 10년을 통틀어서 얘기를 해도 다 못 갔거든요?
다 못 가던데, 아, 나 일단 못 갔으니까.
네, 못 갔어요.
예.
제일 많이 못 갔어요.
지도 받고 탄 게 몇 개나 돼요?
지도 받고요?
음.
어, 2개.
<laughs> 남산 하나, 한강 하나.
아, 신시모도 가고, 네, 거기를 가봤죠.
<laughs> 아, 신시모도, 네. 좋죠. 예.
네, 거기를 가봤어요. 그럼 치정님도 하실 거예요?
저는 약간 이 굴곡이 있습니다.
굴곡이요? 어떤?
한 중학생 때부터 자전거를 진짜 많이 탔었거든요.
음, 음.
철티비로 맨날 학교 통학하고, 대학교 가서 픽시 타고, 예, 하고 뭐 해서 이제 자전거가 너무 좋아서 이제 입사를 했는데, 입사하니까 자전거가 너무 싫어지더라고요.
아, 픽시도 타셨구나. 음. 아,
<laughs> 이 시즌에 일을 또 해야 되고 이러니까 갖고 입사해서 한 3년인가는 거의 안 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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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또 눈에 보이는 좋은 제품들은 보이니까 사기만 하고, 예쁘군.
진열만 해놓고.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느 순간 이제 삶과 일체화가 돼가지고 또 많이 탔죠.
음, 아, 그래요?
네.
갑자기 타게 된 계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스며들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이제 좀 회사가 스트레스 받는 게 조금 덜해지고, 그러니까 일과 자전거가 하나가 되는 게 이제 물아일체가 되고 나니까, <laughs> 예, 이제 자전거 좋아지고 되게 많이 탔어요.
아, 익숙해지고. 오.
그러다가 이제 제가 재작년에 결혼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확실히 그건 조금씩 줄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음. 아, 또.
예. 저는 덕업일체를 한 직장인으로서 가끔 그런 거 있거든요.
음.
그 직원들끼리 이제 자전거 행사가 있어요. 행사를 나가면은 이제 자전거 옮기잖아요.
음. 음.
그러면 현장에 투입된 직원들은 약간 일을 하러 왔거든요. 예, 자전거 짐이에요, 지금 자전거가.
네네.
무거운 짐을 십몇 킬로짜리 짐을 지고 나르는 건데 저는 약간 자전거를 들고 나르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약간 이 제품이군, 이렇게 나왔고 이렇게 하면서 이게 그나마 좀 재밌어요.
음. 음. 아, 아, 그렇구나.
이게 덕업일체의 장점이긴 한데 그래서 그런 걸 보면서 오히려 그 본업은 이제 본인이 다른 걸 하시는데 그 덕으로 자전거를 탄다거나 이렇게 유튜브를 한다거나 블로그를 쓴다는 걸 보면은 같은 직장인으로서 너무 존경스럽죠.
아, 맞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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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거 재밌어서 하는 거니까.
편장님이 재밌으세요?
뭐 재밌을 때도 있어요.
해외 초청 받을 때.
<laughs> 그거 너무 부러워요.
그거.
해외 초대받아서 미디어 캠프가 기자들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특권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음. 어. 네.
정말 VIP의 대우를 받으면서 투어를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돈을 내고 가도 그런 투어를 하기 어려운 상황이니까
음. 그러니까.
맞아요.
우리나라 자전거 산업이 한 15년, 16년이 이제 피크였으니까 그때까지는 대부분 미디어 캠프 할 때 직원들이 한 번씩 갔었거든요.
네. 아, 같이요?
아.
아, 그때 입사를 했어야 되는 건데.
네, 마케팅 직원들이. 근데 그리고 나서
17년에 입사했어요.
음.
<laughs>
17년부터 자전거 산업이 떨어지니까 그때부터는 직원들을 못 보내고 막 기자들만 보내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만 다니고 있는 거죠.
아이고. 음. 아, 그러시구나.
맞아요.
다른 기자들도 없고 혼자서 가서
음.
네.
미디어 캠프 자체가 일이 빡빡해요. 아침 한 7시 밥 먹고 한 9시부터 프레젠테이션 하고 프레젠테이션 끝나면 자전거 타러 가.
음. 음.
자전거 타러 갔다가 밥 먹고 씻고 와서 또 프레젠테이션 하고 그리고
못 쳤으니 뽕을 뽑아야죠.
음.
저녁 때 되면 신제품 발표해.
<laughs>
되게 빡빡하다, 스케줄이.
그런 걸 한 이틀, 3일까지 해요.
어. 아.
그러면 그걸 다 기사로 쓰면 한 3일 동안 기사가 열 몇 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음.
그 와중에 막 인터뷰도 와.
음.
누구 인터뷰할 사람 오라고 막 인터뷰도 들어오고 막.
음.
동호인들은 보통 그 장비 되게 신경 많이 쓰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 장비 소식을 먼저 들으니까 지금 살 게 있어도 좀 기다려요.
음.
<laughs> 6개월 뒤에 사야지.
아, 그렇게.
예, 예. 아니면은 미리 좀 예약해놓고 바로 살 수 약간 좀 먼저 받아본다거나 그런 건 되게 업계 일하면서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럼 지금 기다리는 제품이 있으신 건가요?
햄버거입니다.
아, 아, 나올 수 있었는데.
근데 그런 거 보면 꽁타님은 별로 장비에 관심 없으신 것 같던데.
저 관심이 없어요.
예, 순수하게 타는 거에만.
네.
예.
네, 제가 진짜 장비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10년째 타고 있긴 한데.
그래서 장비에 대해서도 어떻게 좀 가르치려고 하는데 따로 이런 교육할 시간이 없네요.
예전에 협찬 제의 몇 번 드려봤거든요.
네네네.
자전거 좋은 걸로 바꾸실래요? 막 이러면서 괜찮아요? 전 이게 몸에 익어가지고 이러면서 이게 뭘까?
네.
<laughs> 다들 꽁타님 같으면은 자전거 회사가 다 망해야 돼가지고 <laughs> 용품 회사도 다 망해야 되고. <laughs>
제가 큰 죄를 저지르고 있는 중인 거예요.
술 마무리할까요?
술로요?
여기가 유명한 게 위스키예요.
그러면 우리 위스키 짠하고.
위스키를 안 마셔봤잖아.
네.
가서 위스키를 한번 추천을 받는 거죠, 사장님한테.
아까 초보자의 위스키.
초보자한테. 위스키 드시죠?
네, 저 먹죠.
헉, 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이게 되게 맛있는데, 이 술?
저 좋네요.
<laughs>